구독을 하시면 행운이. 고인챔을 찾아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롤 고인챔을 찾아서 제2탄, 바로 주인공은 트롤의 왕 트런들입니다. 첫 템은 부패물약, 뭐야? 아, 개이득이고요. 첫 템은 부패물약 딱 가주도록 합니다. 뭐야? 아, 나도 갈걸. 아, 나도 갈걸. 아하, <laughs> 게임 끝났죠. 자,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바로 트롤의 왕이 이렇게 상대를 다 트롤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이 뭔 개소리야!
안 보이고. 아하, 그냥 때려줍니다. 땄죠? 죽나? 나 죽나? 죽나? 아, 나이스. 자, 트런들은 이렇게 라인전 하는 방법은 무조건 Q 쓰고 상대 깨물고 죽어라. 팍팍팍팍팍팍. 방망이가 이게 이대호 선수도 홈런신 방망이입니다. 무조건 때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집에서 돌아갈 때는 이렇게 W 쓰면 빨라집니다. 최고죠, 이거? 최고의 캐릭터입니다. 이 게임, 이 캐릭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테로 딱 차단하고 그냥 계속 때리면 됩니다. 계속 때려요. 그럼 알아서 죽습니다. 아, 나이스. 다음 라인전 이겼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이것만 하면 절대 이겼다고 쳤습니다. F3을 이렇게 눌러서 춤을 이렇게 쳐줘야 됩니다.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자, 키고요. 못 빼게 합니다. 뺐네? 이런. 자, 써주고 여기서 궁을 딱 써주면은 피를 먹어야 되는데. 자, 갱호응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못 빼거든요. 그 다음에 잠시 빼주고, 자, 이렇게 하면 잡습니다. 갱호응까지 완벽한 바로 탑 트런들.
자, 1대1 무조건 이깁니다. 여기 잭스 왔죠? 이 친구가 왔지만 전혀 무섭지 않다. 왜냐? 궁을 딱 해주고 Q를 써주면은 이 친구는 못 갑니다. 그냥 이렇게 때려주면 돼요. 계속 때려주기만 하면 무조건 잡습니다. 그 다음 타워에 이렇게 Q를 쓸 수 있죠? 철거 터뜨려주고 딱 뺍니다. 자, 날라오겠죠? 이러면 제가 빠르게 돌아갑니다. 이거 빠르게 돌아가면 이기거든요? 다 잡죠? 이거 다 잡죠? W 켜주면 딱 공격을 빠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하! 그 다음에 진짜 패면 돼요. 그냥 계속 패면 돼. 얘네가 이길 거라는 확신이 있었네? 아하. 사실 이걸 위한 거였습니다. 탈론한테 어시를 주려고 제가 양보했죠. 자, 그러면 잭스가 일로 오겠죠? 그냥 잡습니다. 자, 추격을 할 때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돌면은 여기로 딱 써주고 이렇게 도망갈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계속 쫓아. 제가 훨씬 빠르거든요. 망했거든요 이거. 잘 컸다고 방심하면 안됩니다. 튀어. 아하, 그래 춤 한번 춰줍니다. 아하. 우후 우후. 바로 싸웁니다. 이거 진짜 바로 싸워. 아하. 자, 이렇게 원래 이런 거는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서 스팀, 오, 뭐야 이거. 춤출 때가 아니었구만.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자, 계속 쫓으러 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top에서 라인전 이겨주고 다른 라인이 이기면 바로 게임이 이기게 됩니다. 당연한 소리죠. 이상 고인물 트런들 편이었습니다. 서포트보다 딜을 못 넣었는데.